앞으로 갈 길 멉니다. 상승폭이 한참 많이 남아있고요. 일월 달만 해도 그때가 고점일 줄 알았죠. 이티에프 최종 승인 났고 이더리움 이티에프라는 찌라시도 돌았는데 이거 이번 칠월 에스원 최종 승인 나오게 됩니다. 사월 달에 비트코인 반감기 들어섰고 여기서 여기까지 비트는 일억까지 올라가게 됐어요. 전고점을 갱신한 마당에 고점이 어딨고 저점이 어딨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리고 유월 삼십일 미카 법안이 실행이 됐고요. 잡코인들은 다 치워지게 될 겁니다. 메이저들한테 돈이 다 쏠리게 돼요. 칠월달 시작됐죠. 이더리움 이티에프 에스원 최종 승인 칠월 둘째 주로 예측을 하고 있고요. 리플 승소도 이번 연도 십삼 일 또는 삼십일 일로 현재 날짜 두 개가 후보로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팔월 달도 도지코인 기다리고 있어요. 일론 머스크 트위터 유료화가 된 거를 이제 도지코인으로 결제 가능하게 만든다. 그 바로 다음에 터지게 되는 게 트럼프 미국 대선 걸려 있어요. 미국은 대선 때마다 정부에서 돈을 풀려는 정책을 서로 내세우면서 그리고 친암호화폐적인 법안인 트럼프가 현재 유력하게 되면서 앞으로 시장은 제대로 된 상승폭이 한참 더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요거 관련해서 한 삼 분도 안 되게 가장 쉽게만 설명할게요. 지금 영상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 놓으시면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고요. 요렇게 하루에 뭐 두 번, 세 번 돌려보면은 머리에 다 대입이 될 거예요. 그리고 자기 전에도 한 번 더 들으세요. 그래야지 자면서도 학습이 됩니다. 이해가 안 된다면 강제로라도 이해를 시키세요. 불장이 찾아오고 있다는 걸 받아들이셔야만 합니다. 바로 이 도지코인도 이거는 시작될 땐 밈코인이었죠. 아주 그냥 잡코인이다. 가격도 영 점 이 원이었어요. 왜 사냐 이렇게 볼 수 있었죠. 근데 얘는 육백 원 위, 바로 요 자리 팔백구십 원까지 삼천 배 쐈습니다. 가치를 한순간에 인정받았으니까 테슬라 결제수단으로 사용이 되겠다 이런 말 나와서 그래서 삼천 배, 아 삼천 배라면요 그 상승폭은 바로 십만 원 샀을 때 그게 삼억이 되는 겁니다. 백만 원 샀다면 그러면 그게 얼마입니까? 바로 삼십억이 된 거예요. 삼십억. 자, 우리는 그 도지코인의 한 파동을 놓쳤죠. 한 번 더 찾아옵니다. 이번 트위터 유료화가 된 거에 대한 결제 허용이 있다. 그리고 그 결제 수단으로 도지코인이 사용된다. 밈코인으로 시작된 코인인 건 맞지만 crypto 시장에서 가지는 그 의미성으로는 밈코인 이상의 가치를 이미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 잠재성은 앞으로 보여지게 된다. 이거예요. 그리고 도지코인 뒤에 한참 유행을 뒤늦게 탄 시바이누 영 점 영영영영영칠 원, 영의 그 소수점이 일곱 개 그리고 칠이었습니다. 그리고 십 개월 뒤에 소수점이 사라졌어요. 여기까지 영 점 일 원까지 백만 배가 올라가게 됐습니다. 십만 원어치 샀다면은 그 십만 원은 천억이 된 거고요. 백만 원어치 샀다면은 그거는 일조가 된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일조 다 쓰려면은 하루에 천만 원 사용한다 쳤을 때 이백칠십 년 동안 쓰면은 다 소진됩니다.
이백칠십 년 늙어 죽을 때까지 다 못 쓴다고 보시면 돼요. 부자들은 계속 부자입니다. 그리고 가난하다면은 앞으로도 가난하다. 이런 사회 양극화, 빈부격차, 한계 상황까지 치닫고 있는 상황이에요. 해결할 수 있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가치를 인정받게 되는, 한순간에 올라가게 되는 이 코인 안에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코인은 자산이 맞고 상품이다. 이 규제를 앞으로 들어가게 되고 반감기에 들어섰게 됐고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다들 그 부의 퀀텀 점프를 이루게 되는 그 순간 한순간에 찾아오게 돼요. 그리고 이런 코인들 중에서 그 옥석을 가려낼 줄 아는 그 안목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본인도 충분히 가지고 있어요. 자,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놓으시고 잘 들으세요. 뉴스에 많이 나온 사례입니다. 어, 시바이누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를 번 사람, 구백 들어가서 칠조 원의 거부가 된 사람, 이거 한국 사람이었죠. 우린 다 놓쳤죠. 그리고 봉크코인 칠천삼백 퍼센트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었어요. 작년 최고의 상승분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아니라 바로 봉크코인이었어요. 그리고 또 나왔죠. 페페코인 삼 주 동안에 오만 배. 자, 만 원 샀다면 오억이에요. 이만 원 샀다면은 십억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다음 주자를 찾으면 돼요. 바로 찾아와 있어요. 지금 요 내용입니다. 잘 들어요. 도지코인, 시바이누, 봉크, 페페 다 나왔어요. 얘네들이 아직까지 남아있는데 만원이건 이만원이건 사놨을 때 그 가치가 십억이 될지 오십억이 될지 이 가치를 인정받게 되는 게 한순간이고 올해 안에 찾아오게 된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본인은 행복해질 거다. 모자이크 쳐놓은 거 지금 이 영상을 구독, 좋아요 누른 사람이면은 요거 다 말씀드릴게요. 이거 다 무료입니다. 개인 번호 오픈할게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이거 외워버리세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그리고 돈을 줘도 안 받겠다는 그 취지 아직도 유효합니다. 줘도 안 받아요. 그리고 줬으면 줬지 다 퍼드릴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놓은 사람만 맞다면은 저의 정보를 그냥 다 무단으로 복제해서 돈 받고 팔아먹으려고 하는 그런 나쁜 업자들만 아니라면은 이거 다 무료로 뿌려버릴게요. 자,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개인 휴대폰 번호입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보내세요. 인생이 바뀔 수 있는 그 기회로서 적용이 된다면은 움직이는 게 맞아요. 만 원이라는 거, 만 원 저한테 내는 게 아니죠. 사놓을지 말지 본인이 판단하는 거예요. 근데 술 한 번 사 먹는 게, 그리고 치킨 한 번 더 먹는 게, 그것만 해도 오만 원 나옵니다. 근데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로또 같은 거, 로또 오천 원 만 원 아깝지가 않았죠. 근데 코인을 사는 데에 쓰는 그 만 원이 아깝다고 생각이 든다면은 앞으로 변치 않을 겁니다. 기회를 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 지금 움직이셔야 돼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영상 끌 분들 다 지금 끄고 나가주세요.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보내시면은 구독자가 맞구나 이걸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제 개인 번호는 저장해 두시고요. 그리고 좀 힘들 때, 매매하다 꼬일 때, 계속 물릴 때 편하게 문자 남겨놓으셔도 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저번에도 남겨주셨는데 그때도 한순간에 가격 상승은 이루어진다 이러고 유월달을 맞이했어요. 그쵸? 마일벌스 팔백칠십 퍼센트 될 수밖에 없다고, 어차피 찾아올 일이라고, 한 달 안 걸린다고. 저도 과거에 돈 잃고 매매하다가 물리고 많은 경험했습니다.
그렇게 몇 년 동안 고생하고 그리고 나서 지금의 이 시간이 찾아오게 됐어요. 한두 푼 벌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 얼마나 벌게 될지 예측 못하게 되는 그 순간. 아, 지금 많은 분들 다 구제해드리고 건져 올리고 있죠. 영상 끌 분들은 끄시고 지금부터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세요. 얼마나 벌게 될지 눈앞에서 검증을 받게 되는 그 순간 바로 찾아오게 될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또 한 분씩 답장 치고 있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